며칠 전 현역가왕 시즌투가 방영이 불투명해질 정도로 불미스러운 사건이 일어나며 모두가 놀랐는데요. 여기에 더해 서혜진 피디를 포함한 현역 가수 제작진들이 고발을 당하며 정말로 현역가왕 시즌투가 방영이 어려운 상황까지 왔습니다. 바로 공정성 사건 때문에 경찰이 현재 현역가왕 시즌투를 정식 수사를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이었길래 제작진을 고발까지 했는지 빠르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는 이십육 일 처음으로 방송될 예정이었던 현역가왕투는 한일 수교 육십 주년 기념 대기획으로 이천이십오 년 치러질 한일가왕전에 나갈 국가대표 남성 트로트 가수 톱칠을 뽑는 서바이벌 예능이었습니다. 지난 오 일 경기도에서 두 번째 녹화가 진행된 가운데 이날 무대 위에 선 엠씨 신동엽은 더 독해졌다. 경연에서 엠씨로서 이런 룰을 발표하게 될 줄 몰랐다. 고말에 많은 이들이 기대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울러 두 번째 녹화 현장에는 이천이십사 년 한일가왕전에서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나서 일본과 노래 대결을 펼쳤던 현역가왕 톱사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린이 스페셜 마스터로 참여했는데요. 녹화가 끝난 후 린은 시즌 일에 먼저 출연한 게 정말 다행이라며 너무 무서워졌다고 후일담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핵심 출연자이자 톱칠 후보로 꼽히는 김중연과 진해성, 최수호, 송민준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출전이 가장 먼저 확정된 김중연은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준결승전 신곡 미션에서 사랑의 스위치를 선보였고 천구백팔십 년대 고고장 분위기를 자아낸 사랑의 스위치에서 김중연은 팔색조 매력을 과시하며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기도 했죠. 사랑의 스위치는 김중연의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과 객석을 들썩이게 한 시계바늘 춤으로 데이트했고 단순한 춤과 표정뿐이 아니라 사랑의 종착지라고 느꼈는데 교차로였나 등 위트 있는 가사도 인상적이었는데요. 심사위원들은 율동 수준이 아닌 제대로 된 댄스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도 음정이 흔들리지 않아서 에이알 틀어놓은 줄 알았다고 했을 정도로 많은 극찬을 받은 무대였습니다. 또 송민준은 미스터트롯 투 준결승전 신곡 미션에서 메아리를 들려줬는데 하늘색 슈트로 차분함을 강조한 송민준은 최소한의 세션이 동원된 정적인 무대에서 목소리만으로 초중반을 커버하는 괴력의 보이스를 들려줬는데요. 팬들로부터 수묵화 보이스 소유자라는 극찬을 받는 송민준은 메아리에서 보컬의 매력을 극대화했고 준결승이라는 중요한 무대에서 송민준은 차분한 외면과 뜨거운 내면을 동시에 보여주듯 변화무쌍한 메아리로 팬들의 마음을 훔칠 수 있었습니다. 진해성은 미스터트롯 투 준결승전 신곡 미션에서 신나는 단짠으로 승부를 걸었는데 단맛과 짠맛을 강조하기 위해 좌우대칭 투톤 슈트를 걸치고 나온 진해성은 빠른 템포의 단짠을 제대로 소화해 좋은 점수를 받았죠. 도입부만으로 마스터 박선주를 놀라게 한 진해성의 단짠 무대는 어깨를 들썩이게 하는 흥겨움으로 준결승전의 팽팽한 긴장감을 날려버렸고 밝고 가벼우면서 묵직한 한방을 숨긴 진해성의 단짜는 미스터트롯 종영 이후에도 많은 사랑을 받게 한 비장의 무기로 작용했습니다. 최수호는 미스터트롯 준결승전 신곡 미션에서 그 유명한 조선의 남자 무대를 꾸몄는데요. 티비조선의 남자가 곧 본인이다. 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대한민국 남자를 뜻하는 중의적 제목으로 주목받은 최수호의 조선의 남자는 활력이 가득한 열정의 무대였습니다. 숱한 미스터트롯 경연을 거치며 준결승까지 올라온 최수호는 모든 것을 쏟아내고 가겠다는 듯 무대를 활보했고 때로는 귀여운 밀크보이처럼 때로는 패기 넘치는 청년처럼 다양한 이미지를 보여주며 팬들을 즐겁게 했죠. 이렇게 음악적 지향점도 색깔도 확연히 다른 송민준, 최수호, 진해성, 김중연은 현역가왕 투에서 승부를 가릴 예정인데 송민준은 미스터트롯 최종 팔 위, 진해성과 최수호는 톱 칠, 김중연은 불타는 트롯맨 톱 칠인 만큼 네 가수의 실력 대결에 많은 시선이 쏠리고 큰 기대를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여기서 갑작스러운 소식이 들려옵니다. 현역가왕 시즌투가 이미 예선 촬영이 끝났는데 갑자기 새로운 인물이 예선전 없이 투입된다는 것인데요. 지난달 말 첫 촬영을 마친 현역가왕 투는 본래 서른네 명의 참가자로 시작을 알렸는데요. 예선 이후 네 명의 참가자가 탈락했고 본선에 돌입하기에 앞서 갑작스레 두 명의 현역 가수가 추가로 출연진 명단에 이름을 올린 것입니다. 제작진은 현역 가수 두 명을 프로그램 중간에 추가 섭외하면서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비난의 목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특히 일 차전서 탈락한 네 명의 참가자는 공정성을 문제 삼으며 억울함을 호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제작진이 추가로 투입시킨 이인은 가수 신유와 박서진인데요. 특히나 신유는 현역가왕 투 예선까지는 심사위원으로 출연했으나 본선부터는 갑작스레 참가자, 즉 플레이어로 참가하게 됐으니 얼마나 이상한 상황인지 아시겠죠. 그림조차 아름답지 않은데요. 심사위원이 갑작스레 참가자가 된다. 이건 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사. 그리고 박서진의 경우 과거 미스터트롯 출연 당시 인연을 맺은 제작진과 다시 한번 만나게 된 것인데요. 물론 두 사람은 출연을 여러 차례 고사했으나 제작진의 거듭된 부탁에 결국 함께했다는 얘기가 전해지긴 하지만 어쨌거나 형평성 문제에서 자유로울 순 없는 노릇인데요. 제작진 입장에서는 매기제도 매기 효과 등을 기대하며 중간에 기획 방향을 틀었다는 해명을 했습니다. 강력한 경쟁자가 프로그램 흥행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했다는 건데요. 실제로 본선 촬영하기 이틀 전 신유, 박서진에게 연락해 참가를 부탁했다고 하죠. 매기제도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데요. 솔로지옥, 하트시그널 등 각종 연애 프로그램에서 충분히 볼 수 있는 시스템이죠. 하지만 현역가왕 투는 오디션이자 서바이벌 프로그램입니다. 출연자들 모두가 공정하게 자신의 실력을 겨루는 서바이벌이고 모두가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아마추어 지망생이 아니라 실제 프로 현역 가수들이 자존심을 걸고 참여하는 나는 가수다 프로그램과 다를 바 없는 무게감이 있는 프로죠. 심지어 예선에서 이미 탈락자가 발생한 상황이라는 게 더 중요한데요. 경쟁 속에서 탈락한 출연진들이 있음에도 새로운 참가자가 예선 통과도 없이 본선에 직행했다는 점은 충분히 문제의 소지가 있는 부분입니다. 형평성이 프로그램의 존폐를 결정할 만큼 중요한데 이 원칙을 어겼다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현역 가왕의 이런 구설수는 형평성 문제가 끝이 아닌데요. 육십억 원짜리 콘서트 아이피 관련 법적 분쟁도 아직 진행 중인 사안인데 본방도 하기 전에 이런 문제로 시끄러워지니 참 이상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기대가 되는 것도 사실인데요. 특히나 이번에는 가수 환희가 현역가왕 투의 도전장을 내밀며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죠. 당시 엠씨 신동엽은 촬영 전 남자 현역들의 실체를 직접 목격한 후 동공이 확장된 채 잠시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 더욱이 신동엽은 환희를 목격하자 얼어붙은 채 저분이 여기 웬일이냐 며 제작진에게 질문 폭탄을 던지는 모습으로 충격을 드러냈는데요. 오랜 시간 발라드 가수로 많은 사랑을 받은 환희는 트로트 가수로 또 다른 도전을 할 예정입니다. 현역가 시즌 원 린에 이어 환희의 도전이 많은 주목을 받을 텐데요. 지난 시즌에는 어린 나이임에도 성숙한 모습을 보인 전유진이 우승을 했죠. 전유진이 가수 트렌드 지수 분석에서 임영웅, 이찬원 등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한 데 이어 준우승을 차지한 마이진이 오 위에 이름을 올리며 프로그램과 더불어 참가자들에게 쏟아지는 높은 관심을 실감케 했는데요. 더욱이 전유진은 개인 동영상 조회수 통합 이천만 뷰를 돌파하는 압도적인 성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실제로 전유진은 결승전이 끝나자마자 아버지가 계신 포항으로 가서 뜨거운 포옹을 나눴다고 하는데요. 전유진은 일 등이 감사하고 기쁘지만 떨어진 언니들도 계시고 언니들 몫까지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웃지 못했다 며 이제 바로 한일전도 해야 하는데 첫 도전이라 너무 긴장된다 고 토로하기도 했죠. 전유진의 아버지는 마음 비우고 편하게 하라 는 조언을 건넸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전유진은 우승 이후 새 미니 앨범 Only You를 발매했는데 앨범의 이름은 팬카페명과 동일함으로 팬들에 대한 사랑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새 앨범에는 현역가왕 등극 후 성장을 거듭해온 전유진을 위해 최고의 작곡가들이 뭉쳤고 존재의 이유를 비롯해 노사연의 바램, 정동원의 여백 등을 선보이며 대한민국 팝발라드계의 한 획을 그은 거장 김종환이 우승 특전 곡을 선사하고 국민 작곡가 윤명선, 히트 작사가 해구 등이 힘을 보탰는데요. 또한 전유진은 미니 앨범 발매와 동시에 자신의 신곡을 팬들에게 가장 먼저 선보이기 위해 단독 팬미팅도 준비 중인 상황인데요. 현역가왕 투에서도 우승자나 출연자들이 많은 화제를 모으며 인기를 끌 것 같은데 방송 시작 전부터 잡음이 많은 것 같네요. 모쪼록 출연자들이 피해를 받고 억울한 일은 벌어지지 않아야겠죠. 현명한 대처가 필요한 때입니다. 현역가왕 시즌 투 참가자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